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귀농귀촌진흥원 원장 유상오입니다. 오늘 10강에서는요, 여러분들과 함께 잘 사는 귀농귀촌에 대해서, 또 농촌으로 내려가서는 잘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잘 사는 귀농귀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여기 보시면은 도시 손해 농촌 이익이라고 써놨습니다. 도시에서는 우리가 1강에서 9강까지 쭉 설명했듯이 못 벌고 돈 쓰는, 은퇴 이후에 못 벌고 돈 쓰는 구조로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농촌에서 살지 않고 도시에서 산다라고 하면은 최소한 한 달에 250만 원에서 많이 드는 사람들은 한 350만 원. 부부가 암만 아끼고 살고 그런다고 해도 180만 원 이하로 내려가기는 힘들겠죠. 그러면은 돈을 못 버는 상태에서 뭐 60대, 70대, 80대, 90대까지 한 40여 년을 산다라고 하면 대부분의 중산층은 70대 후반이 되면은 이 빈곤층이나 아니면 차상위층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못 벌고 돈 쓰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국가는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 국가가 복지 비용을 계속해서 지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저출산 고령화가 점점 심화되기 때문에 결국은 n분의 1하고 국가가 꼭 필요한 부분에 돈 쓰고 그러면 복지 비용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농촌으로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적어도 내가 나의 그 식료품비, 음식을 농사를 져서 그것을 가지고 먹고 쓴다라고 하면은 적어도 이 뭐랄까 똔똔이라고 얘기하나요? 평행선은 유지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되는 것이 결국은 농촌으로 가는 것이 잘 사는 길이다. 농촌으로 귀농귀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농촌에 가서 내가 농사도 하나도 못 짓고 그러는데 과연 농사 짓고 살 수 있느냐? 굉장히 고민 많이 하고 계시죠. 농사는 결국은 배워야지 되고요. 배워도 제대로 농산물을 팔라 그러면 규격품이 나와야 되고 품질 인증을 받아야 되고 상태가 좋아야 됩니다. 근데 그것을 처음 귀농귀촌하는 사람들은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처음에 갔을 때 농사 외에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6차 산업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거는 이제 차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농촌에 상주로 내려갔어요. 상주 내려가서 외서면이 이촌이라는 데서 있는데 거긴 배도 나오고 포도도 나오고 그다음에 뭐 구지뽕도 나오고 봄에는 산나물도 나오고 완전히 산촌 같은 데입니다. 속리산 제일 동쪽 끝자락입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이 동네 분들의 좋은 농산물을 제가 아는 그 도시의 네트워크로 농산물을 직거래하고 그러면은 직거래하면은 수수료가 나오겠죠. 그거 가지고도 먹고 살 수 있습니다. 계절마다 좋은 농산물을 잘 보는 눈만 가지고 계시다고 하면 먹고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농촌 관광이나 민박이나 뭐 여러 가지 것들도 또 먹고 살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국가가 가공에 대해서도 많이 규제 완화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가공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꼭 1차 산업인 농업에 들어가지 않고 농업을 힘들고 그러니까 서서히 농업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배우고 익히고 훈련하십시오. 도시에서부터 배우고 익히고 훈련하십시오. 많은 지원 기관이 농림부 산하에 있습니다. 그런 기관의 정보와 교육을 배우고 익히고 훈련하는 것이 결국은 농사를 안 짓고도 들어가서 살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들어가서 서서히 지역사회하고 잘 이제 익히고 관계가 좋아지면은 그다음에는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농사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주변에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하고 결합을 하시는 것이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주민과 친하기라고 재능 나누기라고 이제 제가 표현을 했는데, 주민하고 친하는 것은요, 주민에게는 주어야지 주민들이 좋아하지 나에게 달라라고 하면 주민들 안 친합니다. 그래서 저는 5번 주고 1번 받자, 5 give 1 take라는 얘기, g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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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받고, 이 5번 준다라는 얘기는 결국 받을 생각 안 한다는 얘기거든요. 뭘 주냐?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내가 도시에서 뭐 이미용을 했다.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들 한 달에 한 번씩 머리 깎아주세요. 내가 도시에서 빵집을 했다. 빵 만들어 주세요. 나는 빵집도 안 해봤고 머리 깎는 기술이 없다. 그러면은 머리 깎는 기술 배우시고 짜장면 만드는 기술 배우시고 한식, 중식 요리 배우세요. 내가 가지고 있어야지 나눠줄 수 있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없다라고 하면 나눠줄 게 없습니다. 나는 책 읽고 이러는 게 취미다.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들 책 읽어주시고 좋은 정보 제공해 주시고, 그래서 결국은 마을이 윤택해지고 내가 뭔가를 마을에다 줘야지 주민들도 텃세도 없고 저 사람이 역할, 자기 밥값을 한다라고 생각해야지 주민들이 마을 주민으로 받아들이고 그러는 겁니다. 잘 사는 농촌으로 이 귀농하는 방법은 자기가 잘 사는 방법을 가지고 가야지 잘 사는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사는 농촌으로 귀농하기 위해서는 이 농촌으로 내려간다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시고요. 농사 이외에도 여러 가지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익히시고요. 그 다음에 주민들에게 친하는 방법은 주민들에게 많이 나눠주는 것이다. 봉사 그리고 같이 재능을 나누고 이러는 것이 잘 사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0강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